저는 유튜브
아, 저런 느낌, 저런 느낌.
하나, 둘, 셋.
Hola!
Hola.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세비야올래 최경은 누구시죠?
김호영.
헬리.
네. 저희는 스페인 거주 7년차 교민이자 세비야를 소개하는 여행 가이드로서 활동하고 있고요. 지금은 유튜브 채널 세비야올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세비야에서 장장 720km 떨어진 스페인의 북서부에 위치한 레온주에 도착했고요. 여기서부터 저희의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온주는 스페인 북서부 카스티야 레온 지방에 속해 있습니다. 아직 한국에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요. 한국인들도 많이 찾는 산티아고 순례길 위에 있어서 슬슬 입소문이 나는 중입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레온주 최고의 멋진 고성을 품고 있는 이곳 폰페라다와 고대 로마인들의 지혜와 대담함이 빛나는 금광산을, 그리고 세계 최고의 스테이크를 맛보러 갈 예정입니다. 그럼 세비야올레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여기는 폰페라다 시청 앞 광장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늦은 오후에 여유를 즐기러 산책을 나온 것 같네요.
폰페라다! 이 도시의 역사는 제 뒤에 있는 저 다리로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11세기 말 옆 도시 아스토르가의 주교였던 오스문도가 이 다리의 건설을 명령했다고 하는데요. 이 다리가 지어지고 순례자들은 아주 편하게 이 아래에 있는 시일강을 건널 수 있었다고 하죠. 이후에 여러 번의 재공사가 이루어져서 그때 모습은 볼 수 없지만 이 다리가 철로 보강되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그래서 이 도시의 이름 폰페라다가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폰은 다리, 페라다는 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실 폰페라다의 가장 유명한 랜드마크는 저희 뒤에 있는 이 성인데요. 이 성 저희가 내일 공개하겠습니다. 뭐 하시나요?
장거리 운전 후에 이만한 게 없죠.
View를 한번 볼까요? 바로 성이 보입니다.
하나, 둘, 셋. Hola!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누구시죠? 네?
네?
아.
자, 이 아기자기한 마을의 역사는 이 뒤에 있는 다리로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야.
사실 폰페라다의 제일 중요한 랜드마크는 바로 저희 뒤에 있는 이 성인데요. 이 뒤에 있는 성 저희가 내일 공개하겠습니다.